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저희 혜화 왔어요, 또.
어, 근데 왜 이렇게 뽀용뽀용하게 나오는 거야?
여러분 맛있겠죠? 이거는 쪽갈비? 여기는 고봉당이라는 데예요. 얘는 지금 이거 하고 있고요. 저희 먹어 여기 물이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음. 맛있게 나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시라고요. 대박이죠? 안녕하세요. 어머. 그냥 떡 구워 먹는 맛이에요. 다 먹었는데요. 이거 너무 물컹물컹해서 못 먹겠어요. 저거는 이거 해서 받았어요.
제가 했어요.
오 등밖에 안 했어요. 오 등. 고봉당의 별점은? 그냥 밥 다 먹고 연극 보러 가요. 저희 혜화요.
만에 VLOG 찍는다고 설레서 어제 팩하고 잤어요. 어때요?
저 이거 샀어요. 처음 보시죠? 저도 처음 봐서 샀어요. 제가 젤리 정말 좋아하는데요. 한마디 해보자면 삼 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또 어머, 이거 묻었는데 왜 안 말해줬냐, 코에? <laughs> 진짜 어이없네.
어떻게 보이냐? 내가 너보다 큰데.
크다고? 작은데. 보이겠지? 어, 직구 시켰거든요. 다섯 개? 저번 다섯 개 먹은 것도 참 맛있었는데요. 이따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먹어드릴게요.
안 돼. 이거 있잖아요. 이거 저희가 유행시킨 건데 갑자기 유행했어요.
근데 진짜예요. 저희가 사진 날짜 첨부해드릴게요.
어, 진짜 저희가 먼저 시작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유행을 먼저 이끈 거예요. 티켓 받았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한번 보고 또 보고 싶은 생각 전혀 없었거든요. 여태까지 본 거. 이건 생겼어요.
근데 저는 좀 추천하고 싶은 게 연인이랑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근두근 설레고 진짜 미치겠, 보는 미치겠어요.
저 하나 보고 싶답니다.
그리고 약간 좀 그런 거 관심 갖는 거 좋아하시면 진짜 앞에 앉으세요. 제가 앉은 자리 에이 십삼이었거든요. 거기 앉으면 뭔가 뭔가 있을 거예요.
운빨로 진짜 재밌어요.
소리 지를만 해요. 이게 진짜 화장실을 가려왔지만 이런 곳이 있어요.
어, 오 층이다.
찍었거든요. 근데 포즈가 없었거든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듯, 안 드는 듯.
여러분, 저기가 지금 한국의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예요. 가본 사람으로서 정말 비슷합니다. 여기는 대박적인데요? 야경도 좋고요. 여기 똥을 많이... 아, 더럽네.
오. 안 되면 이것도 켜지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고백하시면 돼요. 여기서 딱. 운빨로맨스 보고 그 틈을 타서 여기서 다시 내가 아는 영서가 있어.
그쪽 루트이신가요? 루트로 쓰실 건가요?
아니, 어.
참고하실 건가요?
아니요. 아무튼 여기 와가지고 고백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틀어놓은 다음에 여기서 딱 프로포즈 하면 되겠다.
네. 나랑 결혼해줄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헉, 여기 꽃도 있네. 미리 준비돼 있네. 저희 이거 샀어요.
나?
깨찰빵이랑 초콜릿 머핀. 짜잔.
어, 안 보이네. 안 녹아요.
지하철에서 빵 먹는 뷰. 어, 이거 묻은 것 좀 보세요.
어, 이식을 먹어요.
안녕하세요. 미쳤죠, 여러분.
레전드예요.
이 자리를 옮겼어요. 해가 질 때까지 너무 예쁘죠?
여기서 뻥일 건가요?
음, 모르겠어요. 오, 뭐야.
이거 증상 다 한 사람 같이 생겼는데.
저희가 보고 있는 곳. 짜잔. 와. 두두두두두두. 여기는
저희 초췌해 보인다.
저희 손 시려워 죽을 것 같고요. 그때 바지 지퍼 안 올라가는 사건 또 올 것 같아요.
여러분 모르실 것 같아요.
추워. 프리 에이에스엠알 제가 도쿄에서 사왔어요. 와.
이렇게 보니까 되게 엄청 아파트에서 막
와. 아. <laughs> 처음, 처음 먹어보는 맛.
이런 맛.
약간 그 세 번째래. 근처로 와서 대기하래.
그래.
맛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가 보이세요?
뭐가 저일까요?
갈까? 어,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인다.
응, 그러네. 이게 더 예쁜데?
<laughs> 이것 좀 보세요. 이게 진동벨이에요.
잔인하죠.
토터스라는 카페 왔어요. 기대하세요.
냥냥냥.
먹어보세요, 여러분. 완전 맛있어 보이죠? 딸기 모찌 수플레랑 딸기 라떼랑 고구마 브륄레 라떼 먹어볼게요.
보세요. 어때요? 오늘 저 딸기랑 잘 어울리죠?
뭔 느낌인지 알겠지?
아니, 그냥 내가 커피를 안 좋아해서 그래.
어, 커피 안 좋아하는데.
칼질 안 해봤어?
어때? 순수한 매력 아닐까?
아니. <laughs>
쫄깃한가 봐요. 안 잘려요.
누르면 안 잘리겠지. <laughs> 이렇게 칼질을 해야지 잘리겠지.
보여드릴게요.
어,
어... 얼었대.
아, 손이 얼었어요. 완전 멀랑멀랑.
야, 난 이쁘게 잘랐어. 이게 뭡니까?
근데 내 포크였는데. 어, 뭐야, 미안하다. 나 안 먹었어, 아직.
나도 이거 안 되긴 했어.
오케이. 응. 음. 나 좀 <laughs> 더럽게
아이고, 아이고. 음, 김밥 천국 얘기 나오긴 하네.
그래. 돈 낭비야? 그만 찍을까? 응. 여러분들, 저희는요 다 먹고 나왔고요. 저희 지금 여덟 시인데요.
아이고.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예, 곧 잘 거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저는 안 자고 갈 거예요.
잘도 안 자겠다.
지금 눈 말똥말똥하죠?
삼 초 뒤에 만나요. 삼.
삼 초 너무.
<laughs>
라서 그런 좀 조금 주시는 좀 세요. 아니 이게 포스터예요. 그러니까 토탈과 expense 중간 부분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보셨을 것 같아요. 정답이 맞습니다.
밥 먹고 싶어서. 이거 무려 투 플러스 투에
맛있겠죠?
해볼게요. 여러분들, 저희 배고파서 호파. 음. 와, 정말 이름값을 해요.
음.
후추 맛 진짜 나요.
응?
음. 된장찌개에 밥 비벼 먹는 맛이야. 음.
다 먹었죠.
지금까지 유로티비 식당이었습니다.
됐다.